패스에서 얻을 수 있다고? 어, 초록 양동이 나왔다 드디어. 이게 그렇게 사기라며? 자, 초록 양동이 한번 써보겠습니다. 그러면 저격은 난 내 취향이 아니라서 못하겠고, 양동이. 자, 양동이 한번 써봅시다. 얼마나 사기인지 궁금해서. 양동이가. 양동 양동. 어, 그냥 누를 때마다 쏘는 거네 이거는. 어, 뭔가 오, 약간 범위가 좀 많이 넓고 괜찮은데? 폭탄은 뭐지 얘? 아, 그냥 물폭탄이네? 오케이. 오, 얘 이동하기 진짜 편하겠다. 그러면 이렇게 쏘고 쏘고 가고 쏘고 가고 쏘고 가고 쏘고 가고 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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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고. 오케이! 개꿀인데? 어, 뭐야? 잉. 다음엔 바로 터짐. 두 번 던질 수 있음. 이타 사망. 뭐가요? 이 양동이가? 뭔가 다른 건 없는 거죠? 점프해서 한다던가 이럴 땐 뭐 없는 거지? 저기 있다. 오케이, 나이스. 야, 이거 양동이 사기인데? 파워가 좋아, 파워가. 저기 있다. 야, 임마. 오케이. 하하하, 재밌다, 양동이. 오, 나 물감 없는데. 이거 뭐예요? 제가 쓴 거 뭐예요, 방금? 제 이 궁은 뭐야? 뭐 약간 뭐 각성하는 뭐 그런 건가? 잉크 아머? 그러면은 뭐 그 제가 맞아도 안 죽어요? 뒤에 있었던 것 같은데 방금? 뒤에 있다. 오케이, 나이스.
안돼! 아, 아깝다. 이거 다 할 수 있었는데. 몇 대 맞거나 시간 지나면 아머가 벗겨져. 어, 아, 괜찮네. 아머도 좋은 것 같은데, 그러면? 아머가 오히려 사기인 게 얘는 근접전에서도 그냥 막 뿌려버리면 되니까. 십 초 남았다. 위로 찹. 오케이. 이기지 않았을까? 이겼다. 어, 이거 양동이 진짜 좋다. 근데 쓰면 아군한테도 전부 다 적용. 아, 그래서 좋은 거구나. 이겼다리. 이건 컴퓨터에 연결해서 플레이해야 되나요? 아니요. 닌텐도 스위치의 가장 좋은 점 봐봐요. 지금 독에다 끼, 껴놓고 있는데 이거를 빼면은 바로 여기로 플레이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보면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 상태로 그냥 껴. 그러면 콘솔로 바로 이용이 가능해요. 이렇게. 개쩔죠? 스위치가 진짜 대단한 게임기예요. 밖에서 그냥 저거 이렇게 세워놓고 이거 이렇게 막 하면 돼. 나중 가면 휴대용 모드 잘 안 쓴다고? 왜 왜? 카카오님 안녕하세요. 아, 친구 신청? 오케이, 친구 신청 지금 받을게요. 끝나고. 근데 이 물통의 안 좋은 점은 꾹 누르고 있으면 안 돼. <laughs> 계속 눌러야 돼 이거를. 따다다다다다다 계속 눌러야 돼. 잉크 충전하자. 잉크가 없다. 오케이. 자, 궁 썼다. 오케이, 나이스. 정찰 정찰. 어디 있을까? 뒤에 있다. 아, 암호 썼는데도 바로 죽네. 거치하기 귀찮아서. 아, 저는 그거 샀어요. 닌텐도 그 뭐야, 스위치에 스플래툰 하드 케이스 그거 샀는데 그거 거치대로 쓸 수 있어서 그거 좋더라고. 이뻐. 그리고 거기다가 스플래툰 덕후라면 사야 되지 않겠습니까? 오케이, 숨어있던 거 잡았고. 아까 너 들어가는 거 봤어 임마.
아, 동시에 죽었네. 아, 피피토님도 사셨어요? 어. 브러쉬가 따다다다닥 눌러야 돼? 한 번에 누르면 다다다다닥 하는 게, 아, 꾹 누르면은 브러쉬 그거죠. 누르고서 쭉 가는 거. 맞다 맞다. 야, 브러쉬도 그러면 진짜 귀찮겠다. 그 스플래툰에서 두 번째 궁금한 점, 벽은 안 칠해도 되죠? 벽은 포인트로 인정 안 하지, 나와바리 매치에서. 저기 있다. 아, 뒤에, 아, 뒤에 있었네. 벽 인정 안 하죠? 오케이 오케이. 저기 있다. 오케이, 나이스. 한 마리 더 있었던 것 같은데? 뒤에 있다. 아이고, 아! 아, 이게 약간 좀 바로 안 나가니까, 총은 바로 나가는데 이거는 약간 delay 있으니까 좀 힘드네. 벽도 일부분은 인정된다고? 개 털렸네? <laughs> 나 너무 못했, 못했나? 내가 이렇게 못했나? 이렇게 못했나? 아, 내가 일 등이야. 아, 우리 팀이 없어. 카카오님 왜 나가셨어요? 카, 카카오님 다찌했어, 다찌. 그리고 이거 생각해보니까 옷이 지금 기어를 다 열었으니까 다른 기어를 열기 위해서 다른 걸 좀 입자. 그렇게 하는 게 맞아요, 여러분들. 다른 기어도 확인해야 되니까 옷을 최대한 많이 사서 기어를 여는 게 맞습니까? 저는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. 어, 개멋있다. 옷 좀, 옷 쇼핑하러 가자. 패스티 입는 게 좋아요. 아, 패스티를 입어요? 그 맥도날드? 왜, 왜? 그게 왜 좋아요? 좋은 이유는 뭔가요? 또 사놓고. 옷은 매번 다르게 디자인 되나요? 그런 것 같은데? 기어 세 개 달고 세탁하고 또 달고 세탁하고. 어... 그게 좋아요?
원래는 이만 원인데 패스티는 이천 원에 해줘서 기어 파밍이라고 보면 된다. 어, 그래. 그런 게 있구나. 그러면 지금 맥도날드 옷이 다 없... 아, 여기 있다. 그럼 이거를 입었잖아요. 지금 이거 기어에, 이거 기어에 메인 기어 있잖아요. 메인 기어 이 곱하기 두 개는 뭐야? 아래 거는 오징어로 날아가는 시간이 단축된다는 것 같고, 그 다음은 뭐 폭탄의 방어력? 그리고 그 다음은 오징어일 때 빠르기인가요? 서브 기어 효과의 두 배? 어, 이거 좋은 거 아니야 그러면? 이거 좋은 거 아니에요? 좋은 거 아닌가? 서브 기어가 두 배일 텐데 메인이 하나 달린 거랑 비슷한. 아, 그래요? 그럼 의미가 없나 보네. 패스는 그거라고 하던데? 그 잠시만요. 친구 추가 받을게요. 아까 세 명이 나와있네. 패스는 그 한 달에 한 번 이벤트 하는 그런 거라고 하던데. 저 작은 기어는 큰 기어의 영 점 삼 퍼센트라서 딱히 좋은 효과가 아닙니다. 세탁용 옷이에요. 그럼 세탁하면 되나 지금? 얼라이언스 호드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. 일단은 뭐 게임 합시다 일단. <clears throat> 아, 옷 개구려. 세탁 한번 해볼까? 어떻게 되는지. 감자튀김이라고 하셨죠? 네, 저 감자튀김이에요. 아이고, 이거 아닌 거 아닌데. 세탁할 거. 내가 입고 있는 거밖에 세탁 못해요? 입고 있는 것만 세탁할 수 있나 본데? 패스티를 입고, 그리고 여기서 다른 거 선택 가능하다고요? 그래?
패스티를 선택. 아, 아, 이거, <laughs> 아, 아, 누르고 하는 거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키시니스루. 키시니스루. 뭔지 모르겠지만. 어, 뭐야? 어? 왜 메인 기어가 안 갈리고 서브만 갈려요? 메인은 바꿀 수 없는 거예요? 그러면 이거 패스티 이거는 쓰레기인 거네? 이 서브 기어 두 배의 효과가 쓰레기라며, 안 좋다며. 그런 거 아니에요? 파밍용 옷이에요. 무슨 파밍? 그럼 이 세탁한 이 기어를 다른 데다가 넣을 수 있어요? 그러니까 궁금한 게 서브 기어를 세탁을 하면은 그 기어가 저한테 남아있는 거예요? 그 기어를 제가 다른 데다가 박을 수 있어요? 아, 열 개 모으면 다른 데다 박을 수 있어요? 어, 그래. 오케이, 오케이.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 그 박는 거는 소라를 이용해서 박는 거고, 다른 옷은 세탁하면 이만 원이지만 패스티는 이천 원밖에 안 된다. 그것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<clears throat> 오케이, 고! <clears throat> 양동이의 힘을 보여주고 왔어요. 갑시다. 가자! 아, 음, 이 막 통통 튀는 이 음악이 너무 좋아. 좀 위쪽에 있거든요? 어디에 있을까? 이쪽에 있다. 여기 있다. 오케이, 나이스. 아, 이거 내가 실수했다. 아이고, 아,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됐었는데. 이건 내가 잘못했어. 이 게임 알피지였대.
저기 숨어있거든 쟤? 우와, 폭탄. 아! 아, 이게 너무 약하다. 이게 두 대를 때리기 전에 먼저 밀려버리네 내가. 속도가 롤로한테 진짜 멀리서부터 안 쏘면은 내가 힘들겠다. 약간 양동이의 특성을 내가 잘 이해를 못하고 있어. 위야? 우와, 파라다! 튀어 튀어 튀어. 오, 저격 저격 저격. 아! 아, 야, 이거 롤로한테 안 되네? 아, 지겠는데? 역전 간다, 역전. 오, 폭탄 막 던져. 우와, 롤라! 야, 왜 변, 아, 오징어 변신했는데. 계속 얘한테 계속 죽네? 마키. 마키한테 계속 죽고 있어. 오, 폭탄! 쌤통이다. 저격, 저격. 네, 나이스. 저격 땄고. 이거 지금 이십사 초 남았는데 저격 땄으면은 이거 진짜 모르거든요? 오, 저격 온다. 아, 이거, 이거 모르지 않을까? 어... 애매한데? 어! 차이 꽤 나네? 나는 좀 우리 쪽 치를 좀 당해가지고 질 줄 알았는데 내가 삼 등이다. 근데 잘 못했다. 샤. 이거 근데 한 가지 또 느낀 거는 레벨이 오지게 안 올라요. 이거 오십 레벨 찍은 사람들, 삼십 레벨 찍은 사람들은 진짜 진짜 고인물들이야.